자, 오늘 여기 대구 식품 행사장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사실 어제하고 첫날하고 촬영을 하나도 못해서 오늘 마지막 날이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 나라에서 지금 바이어들 다 지금 집결을 하고 있고, 오늘 요번에는 지금 경북이 메인이고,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약 한 150업체 정도 오늘 참가를 해서 어제는 굉장히 성황리에 진행이 되었고요. 오늘 마지막 날 좋은 성과를 만들어 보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나저나 우리 지사장님은 왜 안 오실까? 이쪽이 여기 뒤가 여기 전시관이고, 자, 저는 여기에 상담하는 여기 수출 구매 상담장. 자, 뒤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들어가는 부스. 그리고 저를 도와주시는 저기 우리 팀장님, 자, 우리 코트라 팀장님. 자, <laughs> 아, 왜? <laughs> 안 찍어줄 거야. 여러 업체들과 함께 지금 수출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도 좋은 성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불러야 되지? <laughs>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자, 짜잔. 자, 여기는 동대구역 그 대합실? <laughs> 대합실이고요. 지금은 대구에서 모든 행사를 일정을 마치고 부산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동대구역에 왔는데 너무 좋네요, 여기.
12시 16분에 부산으로 가는 KTX 163 열차는 선로 작업 구간을 천천히 운행하는 관계로 약 5분. 부산으로 가는 KTX.
자, 여기는 기장이라고 합니다. 기장. 야.
KT 본사, 네, KT 본사고 이게 없었는데 여기 이순신 장군 했던 여러 가지 다 여기 보이네요. 진짜 한국이 모든 걸 잘. 오, 저기 버스다. Hello. 지금 현재 한국은 한 30도가 웃도는 굉장히 더운 날씨고요. 이번에 출장 왔다가 깜짝 놀랐어. 막 말라 죽는 줄 알았습니다. 너무 더워서. 네, 아까 촬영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 앞에 1인 시위, 여기 데모 참 많이 하죠, 대한민국. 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누군지 몰라도. 시원해. 아이, 시원해. 괜찮아요. <laughs> 아이, 시원해. 자, 여기는 세종문화회관이고요. 옛날 여기서 우리 김태균하고 또 강성민하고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를 봤던 기억이 납니다. 살람은 우리 또 케밥 형들의 인사 아니야. 살람. 자, 이 뒤로 광화문이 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광화문 지하도에서 쫙 지금 올라오는 길인데, 이렇게 길고 쫙 보시면 여기 이제 이순신 동상이 내 뒤로 있고, 정면에 우리 세종대왕상이 있습니다. 그 뒤로 광화문 있고, 그 뒤로 경복궁이 있고, 그 뒤로 저 멀리 청와대가 또 보이고 있네요. 여기 봐요, 여기 세종대왕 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Okay.
갑자기 세종대왕상 앞에 왔고, 많은 외국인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The range because you can't use a pendulum. Yes. Yeah. And you can't use the sky.
많은 외국인들이 보고 있습니다.
Yes.
여기 해시계도 있고,
Because you move, so it And then you go. Well, obviously you can't use the sky.
우리 장영실이 만든 우리 추국이, 장영실이 만든 추국이, 아, 이게 해시계네. <laughs> 요게 해시계. 어렸을 때 교과서에서 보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 이제 세종대왕. 맨날 내가 화면에서 보는 거랑 다르게 굉장히 크네요. 웅장하고. 그렇습니다. 아우, 시끄러워.
참 이런 거 잘 만들어 대한민국. 멋있네요, 진짜. 나도 하나 찍을까? 내 얼굴 나오게? 그래서 그지? 아, 오늘 뭐 날씨 좀 덥긴 한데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광화문에 예전에 여기서 어렸을 때 많이 뛰놀던 생각이 납니다. 그렇죠? 자, 이제 광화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자, 계속 광화문. 이 앞에 보시는 거는 미군 대사관, 그리고 이렇게 앞에 광화문이 보이고, 내 기억에 저 왼쪽에 저 높은 건물 있죠? 저게 경찰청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여기 외교부가 있고요. 외교부. 저긴 내 생각에 경찰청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행사도 많고 맨날 버스도 많고 좋네요, 여기. 그렇죠. 여기 종로가 사실 대한민국의 메카입니다. 메카. 역사와 경제와 그리고 또 시장, 여기 문화, 뭐 여기가 사실 메카지. 여기지, 여기. 아우, 저기 또 많은 외국인들 등장. 아우, 나랑 똑같은 우리 또 우리 외국인들 좋습니다. 보니까 우리 인도 사람들 같네. 기억하면 이 광화문 뒤에 예전에 중앙청 있었죠. 중앙청. 우리 어렸을 때 거기 소풍 가서 막 백일장 하고, 사실 중앙청이 예전에 기억에 박물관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거기. 그래서 거기서 막 옛날 우리 청자 같은 것도 봤던 기억도 나고 그러네요. 근데 언제죠? 우리 김영삼 정부 때 다 치워버렸죠. 나는 솔직히 뭐 반반, 잘한 거 반, 놔둬도 됐었다 반입니다. 또 아픈 역사도 역사입니다. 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야, 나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진짜 관광객 같네. <laughs> 없었는데 한번 일단 부딪혀 보겠습니다. 아우, 좋아. 쪽 우리 서대문 쪽이죠? 저쪽. 저쪽은 이제 우리 저기 종각은 저 뒤에 있고, 그래서 여기로 가면 안국동이 나오죠. 안국동. 아, 나 길 다 기억나는데? 안국동 현대 우리 거기 본사가 예전에 있었죠. 거기. 아유, 뭐 한복을 뭐 이건 뭐 무슨 외국 드레스 같아.
나 지금 보니까 나가는 문으로 들어왔는데, 나 이거 그냥 무단으로 들어온 거? 광화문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이제 경복궁, 우리 경복궁으로 입장하는데, 아, 입장료 매표가 저기 있구나. 자, 여기 우리 수고하시는 분들. 아, 좋다. 좋습니다. 아주 고즈넉하니 사람은 좀 많지만 그래도 날씨도 좋고. 그럼 이제 우리 main entrance로 한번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기억하면 저 제일 큰데 이름이 근정전에서 근정전. 그죠? 자, 나도 한번 이제 진짜 관광객 모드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슉 돌려서 슉. 자, 이쪽에 이제 뒤로 광화문 있고. 아, 좋다. 그리고 떠난 지 오래됐는데도 여기 한번 오면은 언제 갔었나 싶어. <laughs> 자, 티켓을 사고 이따가 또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티켓 구매 완료했고, 요 티켓 보여드릴게요. 저 3,000원 냈습니다. 3,000원. 3,000원. 호주 돈으로 하면 한 3불 한 6, 70 되겠네요. 3불 6, 70. 완전 그냥 공짜네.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더운 날 저걸 입는다고? 아, 이해 좀 안 되네. <laughs> 뭐 외국인 분포도를 보면 저는 이제 보면 알 수 있으니까 미국 사람들 많고 중국 사람들 많고 일반 이렇게 이쪽으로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스캔하면 됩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 확실히 정비가 많이 잘 돼 있는 것 같아. 예전보다.
그리고 진짜 이 한국 고궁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렇게 다 오픈도 돼 있고 접근하기도 너무 좋고 아주 훌륭해. 그리고 우리 저 이제 좀 있으면 뒤에 산세가 이제 나오는데, 우리 니혼진 친구들, 니혼진 도모다치들, 자, 근정전입니다. 근정전. 저 뒤에 청와대가 보이고, 이쁘다. 이 K컬처가 지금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고 나가고 있는 이 상황에 저도 여기 다시 한번 와서 다시 한번 그 정취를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보고 있어요. 이전에는 막 저도 문 열어놓고 저 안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저 앞에까지는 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다 막아놨네요. 야, 아름답습니다. 참 이 대한민국의 건축물은 곱씹어봐야 그 묘미를 알 수가 있어요. 아, 좋다. 아, 멋있네. 요거 근정전. 자, 다시 뒤로 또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되게 넓어 여기. 나는 많이 와봐서 아는데. 자, 다시. 그리고 저기 뒤로 가면 왜 나 다 기억나지? 그 경회루라고 그 왜 예전에 만찬 하던데 그 연못 옆에 완전 오픈된 공간으로 지어진 그런 뭐라 그러지 그거? 그런 멋있는 건물 있어요. 그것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이건 옆에서 바라본 근정전입니다. 근정전. 그래도 관리를 잘 했어. 그지? 아유, 여기 관광객들 진짜 너무들 좋아하네요. 응? 저 까까옷 입고 참 좋아하네. 근정전 뒤에 서 있는 우리 일본 도모다치들. 자, 곤니치와입니다. 자, 뒤로. 이런 거 호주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 호주는 역사가 짧기 때문에 뭐 유적 있는 거, 뭐 바위에 뭐 그림 그려져 있는 거 그런 거 보면 또 난리 나는데, 이런 거랑 비교하면 진짜 참 대단하죠, 대한민국. 그죠? 그 옛날에.
니하오, 니하오, 니하오. 아, 맞네요. 경회루. 응? 경회루. 요겁니다, 요거. 미니어처로. 근데 사람들이 잘 알지 모르겠는데 이 건물이 좀 특징이 있어. 왜냐면 조선시대에는 계단이 없었거든. 조선시대는 계단이 없었어. 2층이라는 그 개념이 없었는데 이 건물이 그걸 깬 건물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2층짜리 건물. 완전 와이드 오픈된. 그리고 저기 밑에, 와, 저 잘 만들었죠? 그죠? 정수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경회루의 정수. 이 고요하고
那不请来怎么进来啊？怎么打关东
이 옆에 쪽말은 좀 짜증나네. 여기.
多吃点工作嘛。
네, 몇 시야 지금? 시간을 많이 허비할 수 없어서 이렇게 돌고 크게 돌아서 사실 이 경복궁에 숨은 게 있죠. 저 뒤에 있는 예전의 박물관, 거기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이 주변으로도 진짜 볼 게 많은데, 여기 북촌 하며 여기 또 우리 태균이가 좋아하던 우리 삼청동, 태균이하고 우리 성범이가 좋아하던 여기 삼청동, 삼청동도 참 좋은데, 아, 이번에 시간이 많이 없어서, 더워서 장난 아니야. 땀이. 이 매미 소리. 응? 그 한국 여름에, 무더운 여름에 보면 막 매미 소리하고 많이 나잖아. 오늘이 딱 그날이야. 아, 현재 온도 33도입니다. 33도. 저긴 또 뭘 공사를 하네? 저기 보입니다. 저기 내가 가려고 했던 곳, 저 높은 건물. 보니까 뒤에도 많이 또 정비 사업을 했네. 더 커진 것 같고, 예전보다 규모가 더 훨씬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참 내가 나이가 들긴 들었는갑네. 이런 데가 와보고 싶다는 게. 그러네. 우리 이렇게 나갔다가 그러면 오늘의 내가 가고 싶은 곳.